안녕하세요, 이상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믿고 맡기는 설상인 부동산입니다.
아, 오늘 기분 좋으신가 봐요.
네, 날씨 좋죠.
<laughs> 네, 우리 오늘은 마리에타까지 왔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네, 여기 지금 마리에타시에 위치한 상가 건물이 매물로 나와서 오늘 제가 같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한번 둘러봐도 될 것 같은데, 여기는.
네, 그럼요.
네.
같이 한번 보실까요?
예.
현재 매매가는 백오십오만 달러, cap rate는 구 점 팔공 퍼센트, square feet당 백이십 달러 오십삼 센트, 건물 총 크기는 만 이천팔백육십 square feet, 약 일 점 이오 acres, 일 층 건물이며 이천팔 년도에 지어졌고 반경 삼 마일 내 약 칠만 명 인구이며 반경 삼 마일 내 중간 가구소득은 약 오만 칠천오백오십오 달러이며 commercial zoning입니다. 칠십오 번 freeway와 영 점 오 마일 이 분 거리에 있고 Kennesaw State University와 일 마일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식당 자리가 유닛이 있고요.
캐리비안 식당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유닛 세 군데가 지금 church로 사용 중에 있고요.
네.
그리고 여기는 이제 운동하는 곳. 그 옆에는 어, 식당으로서 지금 어, storage로, 그러니까 창고용으로 쓰고 있고요.
네.
여기는 브이에이 센터, vet center죠.
음. 네.
그리고 여기는 마지막으로 살롱, 그 미용실입니다.
아.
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다 차 있고요.
오, 예.
네, 굉장히 지금 네, tenant들이 다 차 있어서 어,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그런 어, 상가입니다.
알짠데요? 예. 예. 네, 잘 봤습니다.
네, 잘 보셨죠?
네, 아주 핫할 것 같아요, 이것도.
네. 네, 여기 지금 백 퍼센트 다 차 있기 때문에요.
네.
굉장히 좀 어, 수익률도 좋은 그런 상가 건물입니다.
네, 나온 지 한 오래됐어요, 여기?
아니요, 나온 지 지금 어, 이틀밖에 안 됐어요.
아, 완전 따끈따끈하네요.
네, 그렇죠.
와우. 알겠습니다.
네, 이 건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 설상인 부동산 찾아주세요. 믿고 <laughs> 맡기는 설상인 부동산입니다. 건강하시고 복된 하루 되세요.
안녕히 계세요.